반갑습니다. 최현철이라고 합니다. 여기 더우신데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실제로 이제 유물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보는 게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간단하게 44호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고 같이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멀어서 아마 안 보이실 텐데 리플렛 제일 뒷장에 보면 이 일대에 대한 초록색으로 되어 있죠. 초록색 점으로 찍혀져 있는 이 일대에 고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 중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점이 저기 하얀색 돔이 씌워져 있는 44호분이라는 곳입니다. 근데 고분의 이제 이름이 44호분 이렇게 번호로 부여되어 있잖아요. 이게 거기 표시되어 있는 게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이 처음 한국에 와서 이 경주에 있는 고분을 처음으로 이제 수량 체크를 한 거죠. 하고 그런 이 배치도 같은 걸 만들었어요. 그 당시 때. 그때 1번부터 155번까지 번호를 매겼었거든요. 그 중에 44번째, 44번째 번호가 저 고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마총 있죠. 천마총이 155번이에요. 마지막 번호. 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연구소에서는 거기 지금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거 말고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서 있는 이곳 있죠. 이곳 밑에도 고분이 있습니다. 네, 전부 다. 거기는 일제강점기 때 뭐 파서 이렇게 확인한 게 아니고 일제강점기 때 이제 걸어 다니면서 고분으로 추정되는 것들을 표시를 한 거라서 지금은 조금씩 시굴이라든지 이런 조사를 통해서 지하에 얼만큼 있는지 확인하는데 그거에 5배 이상 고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걸어왔던 길들이나 이런 집들 아니면 화장실 밑에 다 고분입니다. 여기는. 네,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4호분을 좀 멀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이렇게 그냥 나무가 자라있고 숲이 있고 주변에는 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자그마치 이제 불과 2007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고분이 아니고 무슨 이렇게 신라시대 무덤이 아니라 그냥 일반 사람들이 작은 이제 동산처럼 돼 있고 여기 전봇대도 서 있었어요. 고분 위에. 그만큼 이렇게 관리가 좀 절실한 이런 무덤들이 아주 많습니다. 신라 고분에는. 그래서 2007년부터 이렇게 수풀을 이제 다 제거하고 전봇대가 서 있죠. 여기 조금씩 이제 파내려가니까 이렇게 동그란 타원형 형태의 고분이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서쪽은 민가 때문에 완전히 훼손이 돼버렸어요. 봉분이 잘려 나갔어요. 근데 무덤 주인공이 있는 곳이랑 유물이 묻혀있던 곳은 다 온전한 그런 상태입니다. 다행스럽게. 그래서 지금 내부에 들어가시면 이 마지막 사진하고 유사한 형태로 지금 남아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제일 가운데가 주인공이 들어가고 유물이 부장되었던 그 위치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규모는 약 한 30m 정도 됩니다. 30m 정도 되는데 신라 고분 중에서는 제일 큰 게 한 80m 정도 돼요.
네, 그래서 이 고분보다 더 큰 무덤이 한 30개 이상은 있습니다. 신라 고분 전체에서. 그래서 그런 게 궁금하잖아요. 몇 번째로 큰지. 한 35번째 정도? 대략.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그 정도 크기 정도 됩니다. 이 뒤로도 훨씬 더 많고요. 밑으로도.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그래서 중형분 이렇게 부릅니다. 아주 큰 거는 초대형분 이렇게 부르고, 큰 무덤들은 대형분 이렇게 부르고, 그래서 소형 무덤은 아니고 중형 정도 되는 그러한 무덤입니다. 네, 그러면 저쪽으로 가셔서 이동을 하면서 제가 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신라 고분 대릉원 안에 들어가면 큰 봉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내부에 이런 돌을 활용해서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아마 학창시절에 돌무지, 뭐 덧널 무덤 이런 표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저기 뒤쪽도 돌이 많이 보이시죠? 저런 무덤들, 저런 돌들이 전부 다 무덤을 만들 때 사용했던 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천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러한 돌들이에요. 자연석, 둥글둥글하고 마모도가 좀 있는 그런 돌들입니다. 그래서 하천에서 가져와서 이렇게 만드는 그런 돌들인데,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44호분 조사 과정 중에 나온 돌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도 굉장히 많은 양이잖아요. 근데 전체에 아직 절반도 드러내지 않은 상태입니다. 내부에 들어가면 아주 큰 돌무지가 아직도 그대로 있습니다. 한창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대체 얼마나 많은 돌이 사용됐느냐 이런 것들을 한 번씩 계산해 보고 있는데, 수량을 일단 한번 추정을 해봤어요. 뭐 1m, 1m, 높이 1m 해서 거기에 몇 개가 들어가는지, 그래서 부피를 계산을 해보니까 뭐 물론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 대략 16만 개 정도 돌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그 정도 양이 되니까 실제 지금의 그 공력으로 트럭을 이용해서 옮겨도 엄청나게 많은 트럭들이, 5톤 트럭 한 200대 정도가 필요할 정도로 많은 돌들이 사용됩니다. 근데 아까 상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이 무덤이 중형 무덤이고 이거보다 더 큰 무덤들이 아직 훨씬 많습니다. 근데 이 정도 무덤 만드는데도 이렇게 많은 재료들이 사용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내려오셔서 여기 유물 설치되어 있는 여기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뺑 둘러서셔서 위치하시게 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피장자가 처음 그 착장하고 있었던 장신구들의 위치에 맞게 피장자의 실루엣을 이렇게 추정해서 그려놓고 그 모습 그대로 이렇게 복원을 하는 모습인데, 먼저 금동관입니다. 금동관은 전형적인 그 한자, 날출자 모양의 출자형 관입니다. 지금 잘 남아있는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편이 이렇게 부서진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형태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지금 보시면 크게 이 출자 모양의 장식이 하나, 둘, 세 군데 있고, 제 아래쪽에 실제 머리에 돌아가게 되는 대륜 부분이 있는 그러한 형태의 금동관입니다. 지금 금동관 표면에 보면 이렇게 검게 직물들, 유기물도 부착된 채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동관 바로 아래쪽에서 확인된 유물이 금드리개입니다. 금제 수식이라고 부르는 유물인데 금드리개가 한 쌍이 확인이 됐는데 지금 보시면 완전한 이제 순금제 수식이고 드리개입니다. 근데 특징적인 것이 양쪽에 길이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길이가 오른쪽에 있는 게 조금 긴데 그 이유는 사실 현재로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제작 당시부터 조금 차이가 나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피장자 두부, 그러니까 머리 근처에서는 총 6쌍의 귀걸이가 확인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이 귀걸이가 실제 피장자의 귀 부분, 귀 위치에서 확인된 실제 착장했던 귀걸이라고 생각되고 있고, 나머지 귀걸이들은 피장자 주변 여기저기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추가로 부장된 귀걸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귀걸이 아래쪽으로 이제 가시면 가슴걸이가 있습니다. 출토 당시에서도 굉장히 화려하게 출토 모습을 보여줘서 주목을 받았던 유물인데, 지금 오늘 보시는 것처럼 처리가 되고 이제 복원이 된 모습으로 다시 최대한 원래의 모습에 맞게 이렇게 전개시켜서 디스플레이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구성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검은색, 이 코발트 색깔의 유리구슬, 그리고 그 사이에 금으로 만든 금구슬, 그리고 금구슬과 금구슬 사이에 은제구슬도 확인이 됐었습니다. 근데 은제구슬은 상태가 워낙 안 좋아서 지금 계속 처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 금구슬 사이에 은제구슬이 사이사이마다 존재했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구슬도 보시면 위쪽에 있는 금구슬은 조금 크기가 작은 금구슬들이 확인됐고, 양쪽 사이드에 있는 금구슬은 조금 크기가 커서 금구슬의 크기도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금구슬, 은구슬, 그리고 코발트색의 유리구슬 외에도 그 사이사이에 이런 굽은 옥들이 마지막에 끝부분에 달려서 장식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가슴걸이 양쪽 사이드에 대칭적으로 제 팔찌와 반지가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금구슬로 되어 있는 팔찌가 있고, 그 아래쪽에서 유리구슬로 된 팔찌가 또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마 메인 팔찌로 생각되는데 지금은 검게 검은 색깔로 막 이렇게 그 여러 점이 붙어 있는 상태로 확인됐는데, 즉 검은색으로 보이는 저 고리가 은으로 만든 팔찌입니다. 은은 부식이 되면 보라색이나 흰색으로 부식이 되고 굉장히 상태가 안 좋게 이렇게 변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모습이 은으로 된 팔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 은팔찌 사이에서 금으로 된 팔찌, 금제 팔찌가 한 점이 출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 이제 손가락 부분에 반지가 확인이 되었는데, 반지도 역시 검은색 상태가 안 좋은 저 반지가 은으로 만든 은제 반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상태가 좋은 금제 반지. 그래서 오른손에서 이렇게 금구슬로 된 팔찌, 유리구슬로 된 팔찌, 그리고 은으로 만든 은팔찌, 그리고 금팔찌, 그리고 반지도 금반지, 은반지, 이러한 재질 구성을 가지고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그 44호 무덤 바깥입니다. 봉분의 주변부에 해당되는데 여기에서도 44호분과 관련된 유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보통 이걸 이제 단면 모식도로 이렇게 그려놨는데 호석 바깥에 이러한 토기들이 많이 확인이 됐습니다. 토기들이 확인된 지점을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두었고, 또 특별한 유물이 나왔던 지점, 그 성각 문양이 나왔던 항아리가 있던 곳을 빨간색으로, 그리고 또 성각 문양이 나왔던 그 토기 받침대가 나왔던 곳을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두었는데, 이 유물들이 전부 44호분과 관련된 그러한 유물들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어떤 유물이냐면 44호분이 이제 완성된 이후에 이 무덤 바깥에 와서 44호와 관련된 제사를 지냈던 그러한 흔적들로 남은 그러한 토기들입니다. 토기는 보통 우리가 대호라고 부르는 아주 큰 항아리를 여기 이 위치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바로 세워서 이렇게 설치를 해두고 그 토기의 내부라든지 아니면 바깥에 작은 이런 토기들을 넣어서 제사에 사용을 하고, 제사에 사용된 이후에 그대로 폐기를 하고 나서 이제 자연스럽게 흙에 묻혀서 여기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 제사에 다시 또 와서는 이렇게 다른 지점에다가 또 제사 대호를 설치를 하고 또 제사를 지내고, 이러한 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졌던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실제 상부 부분이 많이 파손이 되고 대체로 이제 하부가 남아있는 그러한 그 제사 대호들의 흔적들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9지점에서 제사의 흔적들이 확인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 항아리에 밑에 부분이 주로 남아 있는데 그 내부에서 이런 붉은색 토기도 있고 작은 고배 같은 이런 토기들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이러한 것들이 신라 무덤 주변에서 이루어졌던 제사의 아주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매장 주체부, 그러니까 주인공이 들어가는 그 목곽이라고 하는 매장 시설의 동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44호분은 중형분의 적석 목각분이기 때문에 그 내부에 이렇게 적석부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적석부의 바닥을 저희가 이번에 처음 확인을 해보니까 이러한 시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신라 고분 그리고 적석 목각분 가운데에서 적석부의 바닥까지 이렇게 확인하는 사례가 처음이기 때문에 이 시설 역시 처음 확인이 된 시설입니다. 지금 보시면 평면적으로 보면 대체로 네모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잔 자갈들이 내부에 이렇게 평평하게 깔린 상태로 확인이 됐습니다. 형태만 본다면 마치 제단과 같은 그러한 형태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여기서 해석을 더 하자면 피장자의 두향, 그러니까 피장자가 매장 주체부의 목곽 내부에 안치될 때 그 머리 방향, 지금 이 부분이 그 머리 방향에 해당되기 때문에 두향 쪽에 설치한 아마 제단이 아닐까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이 제단 위에서 뭔가 제사와 관련된 그 토기라든지 동물뼈라든지 이러한 제사의 흔적들이 확인이 됐으면 좀 더 적극적으로 이 유구를 해석할 수 있을 텐데, 일단은 토기라든지 다른 동물뼈라든지 이러한 흔적들은 확인되지 않았고 이렇게 형태만 유지한 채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을 보시면 먼저 이렇게 적석들 표면에 붉은색 안료, 붉은색 물감 같은 안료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 안료들 저희가 성분을 분석을 했었습니다. 분석을 해보니까 대체로 성분은 산화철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붉은색 안료를 이 제단과 관련지어서 생각해보면 여기 근처에서 지금 이러한 모습에서 여러 가지 형태의 제사를 지내고 이러한 안료들도 뿌리고 그렇게 해서 남게 된 흔적이 아닐까 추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흔적들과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검은색 숯이 이렇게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그냥 1차원적으로 이제 해석을 하자면 여기에서 불을 떼거나 뭔가 그와 관련된 어떤 행위들이 있었을 텐데, 이건 역시 이러한 그 붉은색 안료들을 뿌리는 행위들, 그런 것과 관련지어서 아마 제사의 일종으로 여기서 그러한 어떤 행위들이 일어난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